현가 피해, 현가 피해.
잡았어.
아, 같이 봤어야 됐는데 이거.
아, 저거 네 대.
Last last.
라스트.
잡았어요.
나
자, 너의 뒤엔 내가 있어.
잡았어요.
<laughs>
하나 더.
어, 스프레이 몇 명 중인데? 근데 안 뛰는데요?
뛰는 거 하나 높이. 뛰는 거 하나 높이. Triple triple 다운. Triple 다운.
이거 좀 싸운 것 같은데?
하나 더 다운.
피 한 번만.
다 잡았어요.
하나 더 있다. 그 외벽 사이에 있거든요. 바로 앞에 거 두 개.
하나 더 잡고.
나이스.
하나 더 잡았고.
해안 밀래? 은설?
아, 여기.
다 잡았어요.
어, 나
아, 씨발.
약간 푸시한다.
야야야, 피탈 이거
잡았어요. 잡았어요.
배 죽었어, 배 죽었어.
피아까 아까
몇 명 나왔음, 네.
사 대 이.
사 대 이.
하나 더 잡았어요. 오.
나이스.
라스트 웬능인가?
베이지.
게이지 안 묻었다.
하나 하나 라스트 하나.
라스트 하나?
그래도 잡음.
어.
나온다, 바로 위에.
고정하려고 잡았어요.